제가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. 지옥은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습니까? 그냥 가만히 있으면 지옥 갑니다. 왜요? 인간이 죄인이거든요. 하지만 그런 절망적인 죄인들에게 이 세상에서 내 죄를 치료하고 해결하고 구원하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복음인 줄 믿습니다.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, 정말 우리가 죄 아래 일제강점기 통치 그대로 해방이 안 된 상태에서 내가 아무리 마라톤에서 금메달을 따라도 내 마라톤이 안 되고 일장기 다는 마라톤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죄 아래서 어떤 좋은 일을 해도 그 모습과 똑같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죄에서 자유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해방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고백하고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길 바랍니다. 그분을 통해서라면 우리의 어떤 죄도 용서받고 해결되고 해방되어질 줄 믿습니다.